수많은 인파가 모여든 2012년 여수 세계박람회 개막식장. 그곳에서 화려한 조명과 함께 모든 사람들을 흥분하게 만든 것은 바로 분수쇼. 플래시가 터지고 하늘로 치솟는 분수에서 눈을 떼지 못한다. 둥근 모양 안에서 색을 띤 물이 뿜어져 나오고 사람들의 감탄사가 터져나온다.
물하고 불하고 레이저하고 같이 빛이 함께 어우러졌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여수 엑스포 오면은 비고쇼 꼭 보라고 많이 들었는데 진짜 볼만하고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거대한 분수쇼를 설계한 사람은 누구일까? 컴퓨터로 수치를 계산하면서 무엇인가를 설계하고 있는 이 사람이 바로 2012년 여수 세계박람회의 랜드마크 비고 조형물의 분수쇼를 탄생시켰다.
2012 여수 세계박람회 비고쇼에서 이제 분수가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운 좋게 제가 채택이 돼서 설계 부분을 제가 책임을 지고 담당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처음으로 도입되던 돼 있는 연출이었고 디자인이다 보니까 많은 시행착오도 있었는데, 그런 그 O자가 이제 하나의 통일이잖아요. 예, 통일이 좀 더 화려하게 보이게끔 분수를 넣어주고, 이제 바다에는 이제 좀 더 웅장하게 스케일을 표현하는 분수를 넣었습니다. 음악 분수 설계 디자이너라고 하면 설계도 하고 디자인도 하는 거예요. 설계할 때는 단지 뭐 단순한 선을 그리는 게 아니라 기계, 전기, 통신, 프로그램, 뭐 조명 이런 것들까지 다 통합해서 하는 것이 이제 설계고요. 음악 분수의 모양을 디자인을 해서 실설계를 하는 것까지가 저희 음악 분수 설계 디자이너가 하는 일입니다.
워터스크린뿐 아니라 분수쇼까지 가능하게 하는 분수 설계.
제가 그렇게 관심이 있는 줄은 몰랐는데 어느 날 교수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너가 항상 설계하는 그 조경 설계 내용에는 빠지지 않고 수경 시설이 꼭 들어가더라. 그래서 너가 관심이 있는 것 같고 적합할 것 같으니까 그쪽 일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니 해서 추천을 받아서 이제 공부를 해봤더니 재밌는 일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취직을 하게 됐죠.
조경의 한 부분이던 분수 설계, 조경 설계를 하면서 꼭 첨가했던 수경시설 설계는 유경민 디자이너를 분수 설계 디자이너로 이끌었다.
이렇게 연못에 이렇게 물 이렇게 노즐 하나 나온 정도, 그런 게 보편화였다고 보면 지금은 아파트라든지 공원이라든지 집 근처에서 사람들이 공연을 볼 수 있고 문화를 즐길 수 있고 물놀이를 즐길 수 있고 이런 레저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게 너무나 또 보편화가 지금은 됐죠. 그래서 예전보다는 지금은 많이들 이제 음악 분수를 이제 당연히 <laughs> 넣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많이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분수 설계 하나로 쇼라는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융합형 직업 분수 설계 디자이너는 과거에는 없던 새로운 영역의 직업으로 앞으로 그 발전 방향이 크다고 할 수 있다.
조용한 도서관 앞에 설계를 하는데 시끄러운 음악 분수를 놓게 되면 학생들이 <laughs> 공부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러한 사회성, 문화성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할 수 있는 공부를 하는 게 조경학이기 때문에 우선 조경학을 전공을 하면 가장 좋고요. 분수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쏘아지는 어떠한 힘에 의해서 나아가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10m를 올리고 싶고 5m를 떨어지고 싶다. 그러면은 그렇게 가기 위해서 필요한 힘을 계산을 하고 그 힘에 맞는 펌프나 기계들을 선정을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수리학 학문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수학이나 수리학 쪽에 관심 있는 능력이 있으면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과거에는 없었던 새로운 직업, 분수 설계 디자이너. 앞으로 우리의 삶과 떨어져서는 안 될 문화를 창출하고 더 발전하는 직업으로 전망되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다.